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ot enough minerals.
솔직히 물어보신 거죠?
네네, 솔직히.
힘들 것 같아요.
아, 음,
왜냐하면은 그분들이 버시는 곳도 분명히 있고 잘 모으시면 되는데 그분들이 버시는 속도보다 가격이 올라가는 속도가 더 높아요.
음, 음, 아, 아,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억 벌면은 잘 버시는 거잖아요.
그렇구나. 그, 그렇죠. 그렇죠.
연봉 일억이면 괜찮거든요.
잘 버신 거죠.
예, 예.
대기업 과장 정도가 연봉 일억 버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일억을 다 모아요.
응, 응. 어, 음, 네네.
그럼 일 년에 일억이 모이잖아요. 그런데 이 건물 가격은 일 년에 뭐 이, 삼억씩 막 올라가요. 뭐 어떤 오억, 십억.
아, 맞아, 맞아. 음,
뭐 강남의 가로수길 같은 경우는 이천육 년도에 평당 사천만 원이었거든요.
네.
야,
근데 지금 평당 이억이 넘어요.
오,
와,
예, 이천육 년도에 사, 한 십억 됐잖아요.
네네.
아니, 십, 아니, 십 년, 십 년 됐는데 지금 거의 한 뭐, 한 다섯 배?
십 년. 네, 십 년. 음, 음.
여섯 배?
와, 연봉이 그렇게 뛰어야 되는 거네, 그럼.
정도가 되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뭘 해야 되냐?
뭐, 또 다른 지역, 요즘에 뭐 경리단길이라든가, 아니면 뭐 성수동, 아니면 저 홍대, 뭐 합정동, 상수동, 동교동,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뭐 그와 비슷하게 더 많이 오르니까 쫓아가지 못하죠.
경리단길, 성수동, 홍대. 어, 음,
많이 아쉬워요, 저도. 아쉬워요.
어. 그러면은 이게 사실은 건물을 좀 이렇게, 즉, 우리 오동협 대표님의 고객이 되시는 분들은, 어, 일반 직장 생활 해가지고는 조금 이제 만나시기가 어려우실 수도 있겠어요.
예.
이대로라고 한다면.
대, 예, 그죠. 대부분의 고객들이 좀, 음, 부모님들한테 조금은 물려받고, 예.
음, 조금은.
근데 또 크게 물려받으신 분들은 아니고요.
어, 음,
조금 물려받은 걸 가지고 잘 또 증액을 시키세요. 재테크도 잘 하세요. 또 그리고 또 자기가 벌어서 또 보태고, 예, 그러면서 이제 종잣돈 만들어가지고, 보통 저희 회사에 오시는 분들이 개인 같은 경우는 현금으로 한 십억에서 한 이십억 정도 가지고 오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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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억에서 이십억.
그러면 이, 예, 이십억 현금 있다라고 하면은 대부분 그분들이 매입하시는 금액이 한 오십억 정도로 매입하세요.
음, 오십억 정도.
예, 나머지 삼십억은 은행 돈이죠.
아, 아, 그렇죠.
대출.
은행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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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한 오십억째 사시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시죠.
어, 음, 아, 저희 집도 저기 신발장 주변 빼고는 다 은행집입니다.
<laughs>
<laughs> 자, 그, 그러면 이제 뭐 이렇게까지 말씀을 나눴으니까 개천에서 용난다라는 말이 있어요.
예.
그 대표님이 보시기에, 사실 대표님도 사실은 어려운 환경 안에서 또 이렇게 되신 거니까 그게 정말 불가능한 시대인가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보시기에?
아, 불가능 아니죠. 근데 가능성이 예전보다 많이 약해진 거죠. 적어진 거죠.
그거는 맞고, 아, 불가능은 아니고, 어, 음,
예, 불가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예, 불가능은 아니고요. 예전보다 가능성이 좀 많이 낮아졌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해야죠.
그 열심히.
<laughs> 포인트.
가장 중요한 거 원포인트만 하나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 하면은 좀 내가 생각하는 성공적인 삶 살 수 있다.
음, 자기가 잘하고 못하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를 해야 돼요.
네네.
예.
잘하고 못하는 거. 음, 음,
어차피 태어날 때 다 뭐 자기 어떤 역량을 가지고 태어나고 그 역량을 키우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한 이십 대, 삼십 대에 접하거든요.
음, 어, 어,
이십 대가 아주 중요하고요. 그 이십 대에 산 인생을 가지고 또 삼십 대 살고 그 인생을 바탕으로 또 사십 대 살아가니까 전 아주 이십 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처음에 태어날 때 가지고 있던 역량을 십 대, 이십 대까지 오면서 이십 년간 잘 만들어 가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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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이때 자기가 잘하는 거, 못하는 걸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음,
음,
못하는 거는 보완을 하면 되고요.
음,
잘하는 거는 계속 이제 더 성장을 시켜가지고 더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
음,
근데 자기가 잘하는 거하고 매칭이 되는 업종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그게 직장인이든 아니면 저 같은 부동산 중개인이든 아니면 어떤 뭐 그 사업을 하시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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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잘 맞아 떨어지면은 성공을 하시고요.
음, 어,
음, 음,
그게 안 맞는데 자기 역량은 이건데
음,
음, 어,
이걸 하고 싶어. 그러면 전혀 엉뚱한 일을 자기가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자기의 만족감 때문에 하는 거니까 뭐 성공이라 말하는 게 뭐 돈만은 아니겠지만, 예, 만약에 돈이라 그러면은 돈하고는 좀 멀어지는 인생이 되는 거고, 대신에 만족감은 있겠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어,
계속
그치, 그치.
음,
음, 그쵸, 그쵸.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니까 만족감이 있겠죠.
음,
뭐 그게 뭐 또 그분의 성공이면은 또 제가 말씀드리는 게 또 잘못된 얘기겠지만,
음, 음, 뭐 생각이 다를 수 있는
예.
예?
거니까. 예.
한 사백억 정도 벌려면 민정수석이 되면 되더라고요.
예.
예, 정말 딱 그 탄탄대로 걸으면서
<laughs>
아,
네, 한 사백억 정도.
그렇게, 그렇게 벌면 노년이 안 좋죠. 지금 다 가 계시잖아요.
예, 예. 아니, 오늘도 오른쪽 그분 말씀하신 거예요?
<laughs> 아, 그냥 예시를 혹시
<laughs>
어, 어, 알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네네.
그 대표님은 그 기준에서 성공이 어떤 것인데요?
어, 저는 지금, 음, 좀 세속적인 얘기 좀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네네네.
네, 뭐, 이런, 그런 방송이니까,
네.
예.
아, 그, 아, 그런 방송은 아니지만.
예. <laughs> 예, 뭐, 저는 건물주 되는 게 꿈이고요.
<laughs> 네.
음.
아, 건물주.
예, 뭐, 작년에 진짜 작은 건물 꼬마빌딩 하나도 매입을 했어요. 예, 예, 예.
오,
와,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어.
야.
아, 오늘 점심 소고기인가요?
<laughs> 순댓국입니다.
와,
순댓국입니다.
<laughs> 네, 아, 꼬마 빌딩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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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마빌딩 하나를 샀는데 너무나
와,
음,
작아요. 아직 제가 만족스럽지 못하고,
음,
음,
제 목표는 건물 한 세 개 정도?
어,
아,
예, 그리고, 아, 예.
육백억짜리 세 개.
어,
<laughs> 육백억이 아니더라도 한 세 개 정도 해서요.
역시.
뭐 지금 제가 애가 두 명 있는데,
어,
아, 어,
하나는 큰애, 하나는 둘째,
어, 어,
어,
그리고 하나는 우리 와이프.
아,
어, 네네.
만약에 셋째가 생기면은 꿈이 바뀌겠죠. 건물 네 개로.
아, 아.
아,
아, 근데 와이프분께서 맨 마지막에 거론되셔갖고, 이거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인데 실수하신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제일 마지막, 원래 조용필이 제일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근데,
어,
제일 마지막 건물이 제일 큰 거예요.
아, <laughs> 갑자기 바뀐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이거.
이거 굉장히 서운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원래, 그,
네.
사과하시죠, 와이프분께.
죄송합니다.
네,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돼요.
<laughs> 근데 와이프한테 줄게 제일 큰 거 줄 거고요. 예, 일단은 그래서 제 꿈 얘기하다 이제 올라갔는데 이분이 자꾸,
아, 네, 저런 역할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이런 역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자꾸 옆으로 새네요.
제가 오죽하면은 촬영 전에 양해를 구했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뭐, 네, 일 자식 일 빌딩이 약간 목표신 상태시구나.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좀
음,
아,
제가 아버님이 급하게 돌아가셔가지고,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물려받은 거 없이, 뭐, 이제
맞아. 음, 아,
음,
이십 대를 그렇게 보내다 보니까,
음,
음,
제 자식들은 그렇게 안 만들어주고 싶다. 그래서 좀,
아,
아,
뭐, 세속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좀 남겨주고 싶다 라는
음,
음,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건물을 중개하고 있으니까, 건물에 대해서는 제가 어느 누구보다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이 전문가인 아빠가 만들어준 건물을 좀 주면,
음,
네,
아,
그리고 또, 뭐, 그걸 가지고 또 잘 또 키우겠죠.
음, 음, 그렇죠.
뭐, 예.
음,
음,
제가 물려준 게 오십억짜리인데, 뭐, 아들하고 딸이 잘 키워가지고 뭐 오백억,
아,
예,
뭐 오천억
어,
어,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일단은
아,
어,
건물 세 개 가지는 게 목표고요.
예,
아, 건물 세 개.
예.
아,
그 목표 이루어지면은 이제 은퇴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하야.
아, 오, 하야.
하야, 하야, 예.
<laughs> 희두 씨처럼 하야.
하야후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하야하고 낚시해야죠.
뭐, 예,
<laughs>
<laughs> 예.
좋은 요트에서 뭐, 이렇게 <laughs> 광어도 한 마리 잡고.
<laughs> 아, 낭만 있네요.
<laughs> 네.
예.
그, 희두 씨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뭐, 이거 방송 끝나고, 뭐, 양자나 이런 거 얘기하지 마요.
네. 네네. 아, 그걸 그렇게 말씀하시면, 아, 아, 혹시 사 빌딩 되실 수도 있잖아요.
알겠죠? 네. 이미 삼 빌딩이라 나왔어요. 본인 자리. <laughs> 그쵸, 그쵸.
네.
네. 자, 그러면 어쨌든 이런 뭐 성공의 이면 뒤에는 또 우리 대표님을 열심히 도와주신 분들 좀 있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음, 네.
예, 예.
좀 뭐 멘토 같은 분이라든지 정말 고마우신 분이 좀 있으세요?
어, 저한테 이 일을 다 가르쳐주신 분이 계시죠, 이게. 예, 뭐, 보통 이런 일들을 잘 안 알려줘요.
어,
이게 일을 할, 예, 그러니까
맞아.
네.
자기만의 노하우를 갖고 계시는데, 어, 이제, 저를 이제 키우신 분인데, 어쨌든 뭐, 원래 원빌딩 중개법인의 전 대표였죠.
음,
그 김호상, 예, 김호상 대표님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전 대표님. 어, 어,
음,
예, 그분이 저한테 많이 알려주셔가지고, 그걸 이제 밑거름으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성장을 한 거기 때문에 뭐 제 인생의 멘토이고
어, 어, 아,
어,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시는
아.
어.
분입니다.
네, 지금부터는, 어, 저희 방송에는 열린 토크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조금 더 가볍고 진솔한, 네, 대화들을 좀 나눠보는 시간인데, 어, 사실 대답을 못하시면, 어, 그냥 액션 취해주시면 넘어가는데, 사실은 아무도 액션을 취하지 않으셔서 안 하셔도 되는 걸로, 네, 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네. 음. 네. 네. 깊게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기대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열린 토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희두 씨, 또 오늘 준비해오신 질문이 있다고 하시던데.
네. 아, 준비까지.
네.
<clears throat> 아니요, 뭐, 그냥 처음엔 그냥 가볍게.
네네.
예. 아, 지금 이대로 시작하면 되나요? <laughs> 되게 부담스럽네, 갑자기.
<laughs> 아, 네. 시간 끌지 마시고요.
아, 예.
<laughs>
어, 아, 뭐, 뭐라 하죠? 어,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가볍게 질문 던지겠습니다.
네.
아까 그 뭐, 사부님, 그 멘토님 계셨는데, 그분도 지금 현재 주님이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한 번도 이제 뭐 질투 같은 거 해본 적 없으세요?
아니, 뭐, 지투 그런 거 없습니다.
주님.
예.
주님은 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규모 대충만.
지금 제 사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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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건물 세 개 있으시고요.
오.
예, 땅 있으시고요.
와.
<laughs> 지금 저희 회사가 이제 사옥을 쓰고 있는 건물이 그분 소유의 건물인데, 예.
오.
어, 하긴, 이전 대표님이셨으니까.
예, 그렇죠.
아,
예.
어, 아니, 준비한 게 그거예요?
맞네, 맞네. 아니, 그냥, <laughs> 갑자기, 갑자기.
별로네.
예.
<laughs> 어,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그, 아까 저 블로그 말씀 하- 나누다가 말았는데, 좀 이렇게, 이렇게 하기 싫을 때 없으세요?
예.
포스팅 같은 거 좀 귀찮을 텐데.
아, 많이 귀찮죠.
아,
의무적으로 하십니까?
음, 뭐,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요.
어.
귀찮아서 하기 싫을 때도 있고요. 그럴 땐 직원 보고, 야, 네가 좀 올려봐봐. 라고 <laughs> 얘기를 해요.
어, 어.
어, 직원! 아, 직원.
억지로, 억지로 웃고 계신데, 막 지금.
어디선가 이를 가는 소리가.
파이팅! <laughs>
<laughs>
아니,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혹시 직원분이?
아, 이게, 아니, 자료를 또 찾아야 되니까.
예.
아, 맞아. 그거는 다 하기는 좀 힘들 수 있어.
예, 예. 그러니까
어,
전문가지.
혼자 하기에는 시간이 좀 많이 부족해요.
어, 어,
그래서 이제, 이제 회사 직원들 중에
어,
예, 예.
예.
좀 이제 능력 있는 친구랑 같이 도와서 도움 받아서 하고 있죠.
어, 어,
<laughs> 직원분이 다 아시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laughs> 모릅니다.
아닙니다. 아니, 이건 이게 아닙니다.
네.
아, 그래요.
<laughs>
더 말씀 나누면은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네네. 자체 편집하겠습니다.
네네. 그, 저기, 아까 부성애 말씀하셨잖아요. 그, 저기, 자식하고 와이프 중에 누구 더 사랑하십니까?
예. 어, 와이프요.
오!
오,
예.
역시 로맨티스트.
어, 자식이 되게 서운할 수도 있는데.
모를걸요, 초등학생.
아, 이 방송 안 보면 됩니다.
<laughs> 근데 만약에 이게 그냥 갑자기 생각난 건데,
<laughs> 네.
네, 네.
그 자녀분이 나이를 먹었는데, 나는 막 셔터맨이 하고 싶대요.
예.
음.
그러니까 막,
셔터맨이 제가 열 살 때 꿈이 셔터맨이에요.
<laughs> 열 살 때요?
네.
아니, 그때 아는 게 없을 텐데 어떻게 그런 생각?
모르겠어요. 그때 제 꿈이 이제 해서 그때 친척 때 모이잖아요. 구정 때.
네네.
뭐 설에 모이면은 너 뭐 하고 싶어?
네.
그러면 저 셔터맨이요. 라고 얘기해요.
와.
다 어르신 다 했는데.
야, 그러면 회초리 맞으실 것 같은데.
아, 그냥 웃고 넘어갔죠. 뭐 여보 출근해야지. 셔터 올려주고 <laughs> 열심히 해. 그리고 이제 집에 가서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애
오,
어,
키우고 그리고 이제 여보 퇴근해야지. 셔터 내려주고.
어, 어, 그, 저기 재밌는 통계가 있는데, 최근에 한 여론조사 기관에서 그 젊은 남성들을 대상으로 그, 저기, 장래 희망이 뭐냐, 그래 셔터맨 일 위.
오, 네네. 네네. 네네.
<laughs> 그러더라고요. 네, 참 세상이 재밌어진 것 같습니다.
어, 좀 뜨끔할 뻔했습니다. 예.
네네네. 셔터맨이 뭐냐면, 그 말 그대로 셔터를 올렸다 내렸다만 하는 걸 직업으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돈 많은 저기, 그 부인 만나가지고, 내지는 남편 만나서, 어, 쉬운 일만 하겠다, 이런 게 셔터맨입니다. 혹시 모르시죠?
근데 그것도 귀찮잖아요, 또. 이것도 귀찮거든요.
아니, 숨은 왜 쉬세요, 그 정도면?
요즘에 버튼으로 하잖아요. 버튼으로.
아, 딱 자동으로 이렇게.
어, 버튼으로.
예.
와, 셔터맨이 쉬워졌네, 그러고 보니까 좀.
버튼맨.
네, 멀리서도.
예.
네, 좋습니다. 셔터맨 얘기 잠깐 나눠봤는데. 자, 좋습니다.
아, 네네.
그 고객들 중에요, 좀 이렇게 갑질하시는 분들 아까 한두 명 정도 있다라고
예. 예.
음,
하셨는데 스트레스 받으시죠?
봤죠. 예.
어떻게 이겨내세요? 그냥 욕하시는 분 대놓고. 그만해, 이 자식아.
아, 대놓고 그분들한테 못하죠.
이러면서. 그쵸.
음.
고객인데, 그러면 안 돼요.
예, 예, 못하죠. 예, 예.
직원들한테.
아, 직원들한테
<laughs>
안 하지? 예, 안 합니다. 저, 아, 저 그런 대표 아닙니다.
눈을 못 마주치시는데.
안 합니다.
아, 네.
오늘 어금니 두 번 깨우셨어요.
<laughs> 어, 뭐, 술 마시거나,
<laughs> 어떻게 푸세요, 스트레스?
음,
아,
어, 아니면은 뭐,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저 직원한테 푼다는 게 아니라 직원이나 동료 팀장들하고 그 사람 뒷담화를, 아, 뒷담화라는 표현 해야 됩니까?
사람. 어, 아, 아, 그럼요. 네.
예, 예, 뒷, 예,
표준화걸요, 아마?
예, 예, 뒷담화.
예, 뒷담화를 많이 하죠. 예.
아, 그러니까 말로 푸시는구나.
예, 말로 풀죠.
하루 종일 잡아놓고.
어,
어,
<laughs>
혹시,
아, <laughs> 눈을 못 마주치시는데 계속.
문 잠궈놓고, 어, 잠깐 들어오신 씨씨티비 가리고.
<laughs> 들어와, 다 들어와봐, 이러더니.
아, 그래서, 그래서 오늘 인터뷰 온다니까 직원들이 한 얘기가 말 짧게 하라고.
<laughs> 네.
아,
아, 큰일 난다고.
<laughs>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직원분들께서 오늘 촬영이 길어지길 바랄 수 있겠네요.
예.
<laughs>
<laughs> 못 오게?
네, 뭐, 최대한 늦게 해서.
<laughs> 예.
시원해 하시는 거 아니야? 어, 그래요. 근데 이제 그 갑, 혹시 하나만 좀 일화를 말씀해 주신다고 하면 갑질을 좀 심하게 하셨던 분 중에 기억나시는 분이 있으세요?
예. 음.
어느 정도였는지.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야, 나 어디 가니까 너 와.
반말로?
뭐, 그죠. 반말하죠. 나이는 많으, 저보다 많으시니까 반말을 하시는 건 이해하는데, 저도 제 일이 있잖아요.
어,
근데
네,
음,
예를 들어가지고 뭐, 뭐 제가 이제 브리핑한 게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걸 이제 보러 가시겠다는 얘기예요.
어,
어쨌든 전 이제 뭐 도움된 얘기긴 한데,
아,
네.
아,
지금 열 시에 전화 와가지고, 야, 나 지금 가니까 열한 시까지 와.
어, 아,
아,
아무리 빨리 갈, 빨리 달려가도 시간이 촉박한데.
어,
아,
근데 거기에 또 제가 막 다른 약속이 열한 시 있다 그러면 못 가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 약속이 있어가지고 지금 못 갑니다.
어,
라고 얘기하면은, 야, 너 배불렀구나?
어,
오,
아니, 대놓고.
아니, 아시는 분이 아니신데요?
아, 알긴 알죠. 그러니까, 그죠.
조금 아는데.
이제 처음에 만나가지고 자료를 드-,
아,
어,
보여드리고 하면서 이제 브리핑을 한 상담을 한 고객인데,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한두 번 정도 통화 더 했었겠죠.
음, 아,
음,
그리고 제가 이거 검토해 보시고 괜찮으면 매입을 진지하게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라고 자료 드렸는데, 그 자료를 이제 답사를 가겠다.
아,
그 건물을 답사 가겠다는 과정 속에서, 근데 이제 미리 약속을 잡거나 뭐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아, 어, 어,
음,
갑자기 야, 나
어,
아,
가니까 거기로 와.
와,
어, 시간이 안 돼서 못 갑니다.
그런 분이 계세요.
좀 다른 약속이 있습니다. 그거 취소하고 와. 아, 그래서 중요한 약속이어서 취소가 좀 그렇습니다.
와,
야, 너 배불렀구나.
와,
헐.
그게 아닌데?
어.
<laughs> 하기 싫어?
와,
라고 말씀을 하시면 이게 기분 나쁘죠.
와.
아, 기분 나쁘죠.
기분 나쁘죠.
아, 기분 나쁜 수준이 아니죠, 진짜.
예. 기분
그럼, 그 가정이
예,
나쁘죠.
있으시고,
예,
예.
그렇죠.
나도 나이가 지금, 어,
인격을 좀.
그래서 사십 넘으셨는데.
네. 근데, 아, 이렇게, 아, 일어나려고,
어, 갑자기 또 직원분 부르시는 줄 알았어요. 예.
<laughs>
예.
아, 예. 전
예.
아, 그니까, 막, 나도 들으면서, 와, 나한테 그랬으면은, 갔겠구나.
듣는데도 화가 나는데요. 예, 예.
<laughs>
<laughs> 자, 현실.
아, 중요한 거는 그때 어떻게 하셨어요? 안 가셨어요?
갔어요.
아,
<laughs>
어쩔 수 없어. <laughs> 이게
현실이.
현실이죠, 현실이죠.
사회생활이 참.
예, 우리
<laughs>
그리고 이제 갔다 가서 열심히 브리핑하고 사십시오라고 하고
사회의 현실.
어, 어.
회사 다시 오면서 이제 직원하고 얘기를 하죠.
아!
<laughs> 직원하고 얘기를 하죠.
아, 표정이 안 좋아요. 아,
야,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그러면서.
김대리 들어와. <laughs>
오늘은 저 밑가면.
자, 좋습니다. 아무튼 갑질 고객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어요.
어, 아, 그러면 반대로, 가, 뭐 되게 좀 뭐, 와, 이런 사람도 만났다.
음, 음. 아, 친절하신, 스마트하신 분.
이런, 예, 좀 친절하던가 아니면 진짜 좋은 인맥이라던가 이런, 뭐 연예인 아까 뭐 이런 분들도
어,
예,
계셨으니까.
정말 예의 바르신.
예.
뭐 일단 거래 끝나고 난 다음에도 뭐 서열할 때 선물 보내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일단은
오.
야, 그쵸.
제가 보내야 되잖아요,
예, 예,
그쪽이
그분한테. 예,
예, 예.
고객이시니까.
저도 이제 뭐 특정한 날에 고객분들한테 뭐 선물을 보내고 합니다만은
음, 어,
음.
그분이 역으로 어, 그때 그거 사줘서 너무 고맙다,
와, 어,
오,
만족스럽게 잘 하고 있다 라고
어,
오,
해서 뭐, 뭐 지나가시다가 잠깐
음,
음,
들리셔가지고 뭐 선물 주고 가시거나,
오,
어, 어,
아니면 뭐 저희 애가 어릴 때 뭐 여행 갔다 오시면서 애기 주라고 선물 샀으니까
와, 그런 분도
와,
뭐 입혀라, 예, 예, 입어라, 뭐 입혀라.
계세요. 와, 넉넉, 넉넉하신 분이시네.
네,
예, 뭐 일단은 뭐 제가 그만큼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반대급부로 어떤 그런 작은 선물을 주시는 거, 작은 선물도 고맙지만
어, 어, 보이, 보이잖아요. 음,
네네.
음,
그분의 마음속에 제가 들어가 있다는 어떤 그런 것도 너무 감사한 거죠.
맞아, 맞아. 음, 맞아. 어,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음, 네,
그게 사실 되게 힘들거든. 놀러 가갖고,
네.
맞아요.
막, 아, 이 사람 줘야지. 이러고 막 사는 과정이
예, 맞아요.
예.
예, 그렇죠.
힘든 거잖아, 사실.
또 챙길 사람도 많을 텐데, 또.
예. 예, 그렇죠.
예.
에, 와, 대단하신 분이시네.
예.
와,
그럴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대표님은 뭐 할 때 제일 행복하세요? 지금, 지금 현재에서?
지금이요?
네, 네.
어,
직원을 얘기할 때.
<laughs> 김대리?
<laughs> <laughs> 눈을 자꾸 못 마주치시는데.
<laughs> 그때도 많이 행복하고요.
아, 네.
어, 그럴 때도.
요즘에 제가 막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보낼 때가 계약 쓸 때, <laughs> 예,
음, 어, 계약, 계약할 때.
음.
중개 계약할 때 하고요.
아,
아,
어차피 그건 돈 버는 거니까.
음,
그리고 두 번째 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제 시간을 보낼 때가 이제 직원들 앉혀놓고 교육할 때.
아, 교육할 때.
아니, 뒷담화 말고요.
네.
뒷담화가 아니고 막 교육할 때. 그러니까 제, 이제 제 노하우,
노하우 가르쳐 주실 때.
아,
이런 이런 건물은 요렇게 요렇게 중개를 해서 이렇게 파악을 해가지고 자료를 만들어야 된다. 라는 어떤 이런 교육을 해줄 때가 하다 보면 두 시간, 세 시간 막 지났어요.
아, 아.
직원들은 서서히 표정이 굳어지고 있고.
그래서 말씀 많이 하지 말라고.
<laughs> 근데 그때가 제일 지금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랬구나. 아, 그때가
어,
예.
누군가 가르칠 수 있다라는.
예, 예, 예.
어,
어.
그때 제일 많이 행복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좀 좋은 대표님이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예.
어떠세요?
네네.
생각하시기에 나는 어떤 대표다?
저요?
네, 네.
아, 이게 돌발 질문이네요.
이, 그렇죠.
네, 와,
예,
네.
핵심을 찔렀네요, 지금.
돌발이네요.
제가 이런 거 잘합니다.
예, 아, 포인트를
<laughs>
<laughs> 네.
잘 잡으시거든요.
예, 어떤 대표냐?
네.
네.
어, 그냥 친구 같은 대표가 되고 싶었는데, 그거는 아니, 아, 못, 안 되는 걸 이제 깨달았어요.
아, 아, 그게 어렵구나.
예, 여러분.
어,
처음에 대표가 되기 전에는 대표가 되면은 친구 같은, 선배 같은 대표가 되어야지 라고
어,
어,
생각했는데, 하다 보니까, 아, 진짜 힘들구나, 그거는.
음, 피곤하구나. 네.
내 꿈속에 있는 대표의 이상형이구나 라는 걸
어,
어,
깨우쳤고요.
네.
어,
지금은 이제, 어, 선생님 같은 대표가 되고 싶은가 봐요. <laughs> 그러니까 앉혀놓고 이제 <laughs> 두 시간, 세 시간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제일 오래 했던 게 몇 시간 정도?
어,
뭐, 이박 삼 일 어디 가서 막.
아, 이박 삼 일 아니고요.
네.
쉬지도 않고 한 네 시간 정도 한 게 최장인 것 같아요.
와.
예.
음.
표정 아니, 의아한 표정인데? 네 시간 막, <laughs>
근데 그 장소가 워크샵이었고, 술 먹다가.
워크샵이고. 아, 막 새벽 세 시까지.
네, 아, 선생님 같은 대표.
네.
이게 사실 좀 진심이 묻어나시는 말씀 같긴 해요.
오, 네네.
왜냐면 이게 사실은 상업적인 대표님들도 많이 계시죠.
음, 음,
사실 사업하다 보면.
예.
근데
네네.
예.
조금 그런 부분들을 많이 신경 쓰시는구나. 나와 함께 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
예, 그렇죠. 신경, 예, 많이 쓰고
음,
아.
있습니다. 예.
누, 누군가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있는데 성실하고 뭔가 이렇게 진실되게 다가와서 저 좀 키워주십시오 라고 얘기하면 키워주세요.
예. 예.
어, 누가 됐든 간에.
예.
어, 아니, 아니, 희두 씨죠.
지금 하실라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왜요, 왜요?
<laughs> 지금 저 할까봐.
왜요? 바쁘실 텐데.
아니, 열정 하나만 있으면 돼요. 저도 그거 하나 가지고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온 거고,
오,
아,
어, 제 직원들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은, 어디 딴 부동산에서 아니면 다른 곳에서
음, 어, 어,
음,
어설프게 잘못된 걸 배우고 온 친구보다는 아예
음,
어,
백지가 나아요.
아무도 모르는,
아,
예.
어,
물론, 딴 데서 일을 좀 배우면 경력직은 그나마 빨리 결과를 만들겠죠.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이상형의 직원이 안 되겠죠.
아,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의 도화지에 그려놓은 걸 전 지워야 돼요, 먼저.
음,
아,
아,
근데 깔끔하게 지워지면은 좋은데 잘 안 지워져요. 자국이 남아요.
아, 아,
예, 예,
연필 자국 있잖아요. 남는 것처럼 남죠.
아,
그것도 본인조차도 그게 지움을 당하면서 힘들어해요.
맞아, 맞아.
아,
그럼 저하고도 서로 트러블 생길 수도 있고,
음,
음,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는 백지에다가 제가 그 친구랑 같이 그려요.
음, 음,
네 인생이야.
음,
우리 같이 그리자. <laughs> 그러고 같이 그려요.
아,
그러고 난 다음에 같이 색깔을 칠해주고.
아,
아,
그러면 제가 그나마 만들고 싶은 이상형의 그 사람 모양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어,
물론 이게 시간은 많이 걸려요.
시간은 걸리죠. 음,
이렇게 그려진 상태에서 색깔만 칠하는 것보다는.
음, 음,
음,
예, 근데 저는 이쪽을 선택합니다.
음,
아,
예.
저요?
아, 예.
제가, 저, 저는, 제가 또 경청 잘하거든요.
네. 어,
꾸준히 들을 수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어떤 이상형이 있으신데요?
있습니다.
직원들에 대한.
직원, 직원들은요?
네네. 좋아하는 스타일?
좋아, 특별히 좋아하는 스타일은 없고, 자기 인생에 좀 욕심 있는 친구가 좋아요.
네, 사람? 음, 욕심 있는 친구.
예, 뭐, 예, 그 진실이고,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은 뭐, 혹시 뭐 잘못 살았던, 잘 살았던 간에, 지금보다는 미래에 대해서 인생 초점 맞추는 친구 있잖아요.
어, 진취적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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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미래에 비전 있네요.
예, 과거나 현재보다는 미래에
미래에.
음,
초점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좋아요. 그 친구들이 이제 열정이 좀 있으니까
아,
아,
열심히 해요. 어차피 이 영업이라는 자체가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계속 부딪혀야 되거든요.
네,
예, 예, 뭐 생각하는 힘력보다는 몸으로 부딪히는 돈키호테가 잘해요.
어, 아,
아,
예, 돈키호테.
돈키호테.
돈키호테,
어, 돈키호테.
예. 그래서 그런 친구가 뭐, 예, 좋, 좋아.
오, 돈키호테,
음.
어,
자, 그러면 이제 뭐 열린 토크도 이제 거의 마무리 지어야 될 시간인데, 향후의 활동 계획이나 뭐 최종 목표가 있으시다면, 아까 뭐 빌딩도 말씀하셨는데,
네네,
예.
그거 외적으로. 네.
음, 블로그 활동을 좀 더 하고 싶어요. 뭐, 예, 지금은 뭐, 제가 시간이 안 돼서, 뭐, 직원들 도움을 받고 하고 있지만, 최대한 좀 많이 제가 진솔한 이야기를 좀 담고 싶고요.
블로그 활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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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진솔한 이야기 외에 또, 빌딩에 대한 어떤 그런 정보도 더 많이 담고 싶고, 어, 많은 분들이 많은 정보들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블로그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유튜브도 제가 좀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
음, 어, 어, 음, 유튜브,
어,
싶어요. 그러니까 직원들만 교육하는 게 아니라 일반 불특정 다수 일반인도 교육하는 그런 동영상을 좀 찍어서,
어, 네네, 어,
어,
예, 뭐 한 십 분짜리 어떤 그런 양으로 해서
아,
음,
뭐, 예, 그런 어떤, 어, 알려주고 교육해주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제가 포커스를 맞춰놓고 있어요.
어, 알려주고. 아, 그거 저기 제대로 배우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아,
그리고 저 항상 그걸 영상을 보고 많이 배우고 건물 사러 오세요.
어. <laughs>
아, 예, 아, 유쾌합니다.
오늘 질문이 날카로워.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최종 목표는, 어, 블로그 활동 더 열심히 하시고,
음.
예.
유튜브에 이제 저기 가르치시는, 그러니까 뭔가 정보를 주는.
예. 정보를 계속 주는 일을 하고 싶어요.
네.
아,
어, 이거는 뭐 약간 취미 활동이신 거죠?
그쵸. 취미, 취미인데, 뭐, 갈수록 점점 그 취미가 좀 제 인생에 많은 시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어, 그러면 뭐 기왕
음,
예.
나오셨으니까, 그 대표님한테 일 맡기면 뭐가 좋아요?
네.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이, 이 정말 준비 안 된.
네.
<laughs>
<laughs> 말씀해 보시죠.
<laughs> 어, 오늘
네.
아, 예.
날카롭게, 예,
네네.
어, 믿고 사실 수 있는 어떤, 그겠죠?
어,
아, 아, 돌발 질문이니까 좀, 어, 그러네요.
사람. 네네.
이게 과연 제가 뭐가 좋을까?
어, 뭐 지금 생각하면 되죠, 뭐.
어,
네,
음,
예,
한 번도. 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하시는 얘기가 뭐, 급매물 좀 보여달라.
네네.
음,
급매물.
어, 진짜 가격이 많이 오를 걸 나한테 추천해달라. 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살 때는 몰라요, 그거.
어, 어,
예, 그냥, 그냥 사면 돼요.
아, 그냥 사요.
예, 진짜로. 그냥 사면 돼요.
어,
자기 마음에 들면은 좀 비싸도 괜찮아요. 좀 위치가 안 좋아도 괜찮아요.
어,
자기 마음에 들면 사면 돼요.
어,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걸 팔 때가 중요한 거죠.
팔 때가.
팔 때가 중요한 거죠.
아,
어,
팔 때 많이 차익을 보고 팔아야 되는 거고, 보유하고 있을 때 관리를 잘해가지고 아주 좋은 건물을 만든다면은 당연히 팔 때 잘 받고 팔겠죠.
어, 관리. 어, 음, 음,
그러다 보니 제 포커스는 파는 시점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요.
음, 음,
사는 시점에는 그냥 적당히 한 팔십 점 되면 사라는 거예요.
음,
어,
어,
굳이 구십 점, 백 점짜리 이제 찾아다니지 말고.
백 점, 어,
너무 욕심내지 말고,
예, 근데 이런 얘기를 제가 하면은 대부분 고객들이 아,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없는데요 라는 얘기를 해요.
음, 음, 어,
어,
예, 이게 뭐냐면은 이제 다른 분들하고 다르게 저는 어, 좀 길게 봐요.
고객,
길게, 어,
예, 길게. 이번 한 건의 계약을 끝으로 이 사람 안 본다
어, 어,
음,
라고 생각하지 않고 길게 봐요.
음,
그러니까 이쪽에 제가 포커스를 맞춰져 있는 거죠.
아,
음,
나중에 팔 때, 그것도 이 보유 기간 중간 중에.
어, 음,
예.
음,
그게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어떤 저만의 어떤
음, 노하우, 어,
어,
노하우나 특별한 거 아닌가 싶네요.
어, 그래서 정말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음, 네네,
예.
그, 아까 저기 제 시작할 때 이제, 그, 월드비전에 이렇게 후원하시는 걸로
네네, 네네,
예.
알고 있는데, 이거를 뭐, 어떻게 하시다가 시작을 하게 되셨고, 어느 정도 지금 이 친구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 계신지.
예. 음, 그 지금은 월드비전 통해서 이제 후원을 하고 있지만, 이제 향후는 이제 해외 아동이 아니라 국내 아동을 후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도 지금 찾고 있어요.
아,
그래서 뭐 고아원이라든가 아니면 뭐, 어, 장애인들이 있는 어떤 특수시설 같은 곳에 좀 이제 후원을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또 찾고 있고요.
아, 국내 아동. 음, 음,
그래서 지금 어디에 후원하는 게 가장 좋을까?
음, 아,
그리고 또 월드비전 같은 경우는 일단 돈만 주면은 끝인데 저희가 가서 볼 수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국내 아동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분기에 한 번씩 가서 또 이제 몸으로 저희 직원들이랑 같이 가서 몸으로 또 봉사활동도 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어 저희 회사에 있는 직원들이 다 뭐 이제 사회 환원이라든가 뭐 예, 봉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하지 않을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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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마음으로. 아,
음,
음.
싶어서 지금은 또 그렇게 계획하고 있고요.
어, 뭐 청년이라던가.
그렇죠. 예.
예.
<laughs> 이게 저기 직원분들하고 합의된 내용은 아니신 거죠, 지금?
<laughs> 아니요, 합의된 내용이.
어, 다 하신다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어, 어, 훌륭하신 분들.
하겠다라고 얘기했고요. 직원도 지금 다 그렇게 알고 있고. 근데 지금 업체가 한 다섯 군데 업체, 후원한 업체를 지금 선별했는데, 그 중에 어디가 좋을지를 아직 컨택을 안 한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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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예.
음,
또 다시 좋은 일 하시려고.
예, 그렇죠.
와, 예.
이야, 대단하시다. 그 기업인으로서 이제 사회 재분배에 대한 입장이 어떠세요?
예.
생각이?
해야죠, 해야죠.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해야죠, 예.
음. 어, 이유는?
해야죠. 이유는, 뭐, 제가 만나는 분들이 다 그 하이 클래스잖아요.
음,
저 어느 정도 좀 재력 계시는 분들인데, 그분들도 만나다 보면은 느끼는 게 뭐냐면 좀 약간 좀 힘들게 사시는 분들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양이 있으면 음이, 음이 있듯이, 예, 등잔 밑 생각을 해요.
어, 그래요? 아,
예, 그러면 뭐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드리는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은 뭐 지금 말씀하셨던 그런 어떤 환원이라든가 후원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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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방송 이만, 어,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 마지막으로 이제 그 방송 소감 여쭤보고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오늘 저기 어떠셨습니까?
네. 네네.
방송 촬영 하시고.
음, 재밌네요.
네.
끝이에요.
<laughs> 재밌네요.
원래 여기에 이제 아까 막 그런 감동적인 이야기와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laughs> 여기서 나오는데 재밌네요로 끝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예. 네. 예. <laughs> 아, 아, 이 지금 중간중간에 뭐 얘기들 많이 드려가지고요.
네네.
또 얘기 드리면은 직원들이 저를 바라본 눈빛을 제가 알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네.
아,
여기 이, 이 방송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그런 눈빛을 저를 볼 것 같아서
음, 네.
아,
얘기를 길게는 못 드리겠고요.
네네.
아,
어쨌든 재미난 시간이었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어, 재밌네요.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뭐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처럼, 어, 제가 도전하는 사람이 그럼 아름답다 하고 오른손 들으시면서
네.
예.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는 사람이 아름답다.
아름답다!